여러분 안녕하세요. 노창희입니다. 8월 30일 토요일 밤 지금 11시 45분입니다. 오늘 토요일 아침에 6시 반에 일어나가지고 영화사 절에 갔다 오는 거를 시작으로 해서 부동산 투어 모임도 있었고, 제가 제 글 쓰는 것과 관련돼 가지고 기획하는 것들을 또 몇 시간 정도 앉아가지고 하고, 바쁘게 지낸 하루였습니다. 오늘 하루가 이제 15분 남았는데, 좀 반가운 메일이 와가지고 제가 하나를 소개드리고 오늘 하루를 마치려고 합니다. 이거 제가 직접 그린 표지인데요. 천하무적 부동산이라고 제가 6번째 책을 썼습니다. 그래서 그 쓴 책이 지금 출판사에서 지금 편집하고 있는데 1차 초교가 나와서 제가 다 수정을 해가지고 지난주에 보내드렸고요. 그게 지금 2차 이제 수정을 거쳐가지고 2차 초교도 보고 수정을 몇 번 더 하고, 이제 방금 전에 보여드린 책 표지는 제가 디자인한 거라서 출판사에서도 제안을 해주실 거예요. 그럼 이제 제가 그린 거보다 더 좋은 디자인이 있다고 하면 또 그 디자인으로 하거나 책 제목도 일부 좀 변경하거나 그런 일이 이제 있을 수 있을 것 같고요. 9월 30일 안에 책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기쁜 소식인데, 이제 다음 주 월요일이 9월 1일이기 때문에 한 달 정도 저는 새로 나온 책을 어떻게 마케팅할 것인가. 9월 30일이면 또 때마침 공인중개사 시험이 10월 25일이기 때문에 중개학원이라든지, 또 이번에는 제가 6번째 책이고 또 부동산과 관련돼 가지고 제가 영업과 관련돼서 쓴 책들 위주였는데, 이것도 영업이라고 볼 수는 있지만 독자가 조금 달라요. 그 전까지는 이제 창업과 취업을 하시려고 하는 공인중개사나 실제 임대차 LMO나 TR을 하고 계신 분들에게 부동산 세일즈는 이렇게 해야 된다는 그런 실무적인 내용이랑 어떤 멘탈을 강화하는 책들, 이런 내용을 썼다고 하면, 이번에 나오는 천하무적 부동산은 부동산 회사를 운영하는 사장, 중개법인의 사장, 공인중개사라고 하더라도 소속 공인중개사가 아니라 대표 공인중개사, 그 중에서도 확장을 생각하고 계신 분들, 조직을 만들려고 하는 분들, 이런 분들에게 어떻게 하면 회사를 운영할 수 있는가에 대한 경영 지침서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크게 제가 목차를 잠깐 설명드리자고 하면 챕터가 크게 5개로 나눠져 있습니다.
챕터 1, 꿈을 꾼다면 천하무적이 되자. 이런 내용으로 그 아래 한 7, 8개 정도의 소챕터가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 챕터가 몸이 마음에 달라붙게 만드는 법. 그리고 챕터 3가 뒤돌아보지 말자. 그리고 챕터 4가 쓸데없어 보이는 예민함을 익힌다. 그리고 좀 의미가 있는 게 마지막 챕터 5는 저의 이야기를 썼어요. 그래서 6권 정도 이제 책을 내게 되기 때문에 작가인 노창희라는 인간은 어떤 사람인가에 대해서 좀 알려주고 싶었고, 그래서 작가 이야기의 소챕터가 뭐 한 7개 되는데요. 그 중에 첫 번째가 서점 주인을 하고 싶은 이유. 제가 책을 낼 때마다 제 책 한 권만 파는 심야 서점이라는 것을 지금 이 영상을 찍고 있는 제 개인 사무실에서 제가 그 팝업 서점이죠. 그 팝업 서점을 여러 번 운영했었고요. 최근에 올 초에 나왔던 왜 망설이는가 저 책을 7월달 중순부터 해서 8월 말까지 수요일, 목요일 저녁에 팝업으로 운영했었어요. 그래서 챕터가 작가의 이야기라고 제가 그 챕터 5의 제목을 정하고, 그 첫 번째가 서점 주인을 하고 싶은 이유, 피곤하게 야근하는 이유, 누가 심야 서점을 찾아오나, 나를 야단치는 사람들과 그 이유. 여기까지는 저 개인적으로 책을 내고 그 책을 어떻게 홍보하고 있는지, 또 그냥 단순히 책을 홍보하는 게 아니라 왜 서점을 운영하고 있는지 그거에 대한 내용을 썼고요. 그리고 제 직업과 관련돼서 나에게 부동산이란, 그리고 나에게 커피란, 나에게 도쿄란, 그리고 마지막으로 나에게 속초 탐험가라는 부캐의 의미. 이렇게 해서 작가의 이야기를 한 챕터 7개 정도로 소챕터로 구성을 했고요. 자, 그러면 챕터 1을 설명드리면, 꿈을 꾼다면 천하무적이 되자. 소챕터, 동네에서 대적할 경쟁자가 없는 부동산 회사가 돼야 된다. 그리고 부동산 회사의 생존기술. 저는 이 책에서 계속 끝까지 강조하는 게 부동산 회사 영업조직을 운영하기 위해서 대표, 사장이 가져야 되는 필수 지침 3가지를 항상 강조하고 있어요. 첫 번째가 끝없는 recruiting, 인재를 계속 모아야 된다는 걸 강조하고 있고, 두 번째가 retention, 어떻게 하면 뽑은 인재를 신입과 경력으로 나눠서 잘 유지시키느냐. 그 세 번째, 그 retention을 하고 있는 과정에서 retention이 되지 않는 사람들, 영업 조직에 어울리지 않는 사람들, 기존의 영업 조직을 망치고 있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어떻게 새로운 직업을 찾을 수 있도록 내보내주는가, 이거에 대한 그 세 가지가 이 책의 경영의 핵심이라고 볼 수 있고요. 이어서 말씀드리면 살고 있는 동네를 기반으로 꿈을 키워나가는 방법, 결국 동네 1등의 회사가 되는 방법, 중개법인이 되는 거죠. 동네 1등 중개법인이 되는 방법, 그리고 결혼과 비슷한 고객과의 만남, 영업의 장은 단련의 장이다. 그리고 직원을 가르치는 것은 실제로 사장을 위한 일이다. 업에서 이기주의를 버리는 마음. 그리고 마지막으로 챕터 1의 마지막 소챕터가 부동산 투자를 통해서 부자의 길로 가는 사람들. 실제로 이 내용상으로 보면 읽어보시면 어떻게 하면 그 동네에서 창업해서 1등 부동산 회사가 돼 나가는지에 대해서 그 방법과 정신적인 내용, 이런 부분들을 담고 있고요. 챕터 2, 몸이 마음에 달라붙게 만드는 법. 뼈가 약하면 근육의 힘으로 버티자. 이거는 우리가 영업하다 보면 계속 매너리즘에 빠질 수도 있고 에너지가 떨어지잖아요. 어떻게 하면 떨어지지 않게 나의 어떤 정신사고와 경영 마인드가 생각을 해서 되는 게 아니라 저절로 되게 몸과 그 마음이 하나로 딱 합치가 될 수 있게 만드는 거. 그거에 대한 방법을 제가 적어놨고요. 목표를 세상에 알리고 강박의 세계로 들어가기. 그리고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엄청난 실력을 이기는 통계의 힘. 서울대를 나오지 않았습니다만. 이거 제목이 좀 자극적이긴 한데 그렇게 썼고요. 나의 수련에는 시간 제한이 없다. 자, 챕터 3. 뒤돌아보지 말자. 원하는 모든 것을 다 이룰 수는 없다. 문 밖에서 열지 말지, 다시 읽을게요. 문 밖에서 열지 말지 망설이고 그렇게 사는 삶을 버리자. 꾸역꾸역 걷다 보니 어느덧 도착한 정상, 천하무적이 되다. 지치거나 그러지 말자고 하는 그런 부분들을 많이 강조하고 있고요. 후회하기에는 짧은 인생, 반전이 가능한 인생. 영업, 특히 부동산 영업을 통해서 어떻게 인생을 전환시킬 수 있는가, 이런 내용을 적어놨고요. 무엇이 나에게 책을 쓰게 만드는가, 그 부분도 챕터 3에 담아놨습니다. 챕터 4, 쓸데없어 보이는 예민함을 익힌다. 여러분들 그거 생활의 달인 같은 데 보면 평생 초밥을 만든 초밥의 달인이 그냥 대충 탁 밥을 살이라고 하죠. 샬이라고 하죠. 그 초밥 아래에 있는 그 밥 있잖아요. 그 밥을 주먹으로 대충 아무렇게나 쥐어도 그냥 무게만 맞는 게 아니라 밥알 개수까지 맞는 그 말도 안 되는 그런 일들이 생활의 달인 보면 나오잖아요. 그게 이제 쓸데없는 예민함을 익히는 건데 반복을 통해서 익혀야 되는 건데 영업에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왜 이 일을 해야 되는지 목적이 명확한 사람. 상황별로 지는 방법. 때로는 이제 지는 게 이기는 거기도 하기 때문에 그런 표현을 한 거고요. 나이값을 해야 되는 이유. 영업사원들이 아무 때나 쫄게 만들지 마라. 망상과 세일즈 성공의 상관관계. 상상의 끝은 실현된다. 발음이 왜 이렇게 세는지 모르겠네. 직업을 넓힌다는 것은, 그래서 부캐를 계속 만들어 나가는 N잡러들, 저 역시 N잡러라고 생각합니다. 불안을 달고 사는 삶을 사는 이유. 초능력은 없고 무당도 아니지만 알아내는 능력. 사람의 마음을 감지해야 하는 직업. 그리고 마지막으로 혼잣말하는 버릇. 이렇게 해서 5개의 챕터에서 소챕터가 이번에는 한 챕터마다 한 10개씩 되지는 않고요. 한 7, 8개니까 전체적으로 다 봤을 때 한 40개 미만의 소챕터로 이루어져 있고요. 책은 제가 이제 초교를 받아보면은 290페이지 정도 됩니다. 그래서 제가 초교를 수정하느라고 여러 번 읽어본 결과 술술술술 읽히는 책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책값이 얼마로 정해질지 모르겠지만 책값의 1000배, 10,000배의 어떤 인사이트를 여러분들에게 드릴 수 있는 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이렇게 말씀드리는 순간 8월 30일 오늘이 딱 5분 남았어요. 영상을 마치고요. 저는 이어가지고 제가 최근에 감명 깊게 읽고 있는 우치다 다스루 선생님의 책과 관련된 영상을 하나 더 찍고 내일 군산에 가야 되기 때문에 그래도 12시 반 전에 잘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